자, 오늘 이 시간에는 신사고 교과서 백오십 몇 쪽이냐, 여기가 삼 쪽 중단원 연습 문제 기본 문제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계산이 징글징글합니다. 어? 계산이 징글징글해요. 잘라서 봐볼게. 선생님 되도록이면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봐보자. 자, 다음 부정적분을 지금 구하라고 그랬어. 자, 일 번 문제 봐봐. 일 번 문제를 보면 integral 루트 x 더하기 루트 x분의 일에 dx 이렇게 나왔죠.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자, 이거는 뭐 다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는데 선생님 이거 외우자고 그랬었죠. 네? 루트 x를 적분하면 어떻게 돼? 삼분의 이 x 루트 x 이렇게 된다 소리죠. 자, 적분상수는 다 몰아서 쓰는 거니까. 그 다음 여기 봐봐. 얘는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일분의 일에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렇게 뭉쳐서 쓰자 이 소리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삼분의 이 x 루트 x에 얘는 어떻게 돼버리냐? 어? 이 루트 x 돼버리네. 이 루트 x 플러스 c 이렇게 적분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죠? 자, 일 번, 일 번. 이건 다 엄밀히 얘기해서 합성함수의 미분법이, 합성함수의 적분하고 똑같죠? 아니, 합성함수의 적분이 아니라 뭐냐, 치환적분인데, 이거 꼭 외워야 되는 형태. 맞지? 음. 오케이? 다 기본적인 개념이 다 이거야, 지금. 에프엑스의 n제곱의 dx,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됐어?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에프엑스의 n 플러스 일 승 곱하기 f prime x분의 일 플러스 c. 이거 꼭 기억하라고 그랬지? 그죠? 자, 그렇고요. 일 번에 풀이가 이렇고 이 번 봐보자. 이 번을 보면, 자, 이 번 문제 봐볼게. 이 번 문제를 보면 integral. 자, 이 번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이의 세제곱 x 마이너스 일이니까 <coughs> 얘는 인수분해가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에 이의 이엑스승 더하기 이의 x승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 돼버린 거지. A 세제곱 마이너스, 혹시나 해서 쓴다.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 곱하기 A제곱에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니까. 맞죠? 그러면은 이의 이엑스승 더하기 이의 x승 플러스 일에 dx 이렇게 된다 소리죠. 자, 그러면 얘 이렇게 날라가 버리고 얘는 integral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에 dx 이렇게 된다 소리지. 오케이? 그럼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의 x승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 가셨죠? 이제 자, 그렇고요. 삼 번 봐보자. 삼 번을 보면 integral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승의 dx. 자, 높아지면 한 번만 얘기할게. a의 aF x승의 dx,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a의 에이에프승 곱하기 ln a분의 일 곱하기 f prime x분의 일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소리였지? 그럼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돼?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승에 ln 삼분의 일 곱하기 f prime x는 그냥 일 돼버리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을 쓸 때는 좀 이쁘게 ln 삼분의 삼의 x 마이너스 일승 플러스 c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갔지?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선생님 좀 주의하라고 그랬죠. 사 번은 여기 봐봐. 코사인 제곱 x나 사인 제곱 x는 바로 적분하지 못한다고 그랬어. 자, 코사인 제곱 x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반각공식 이분의 일 더하기 코사인 이엑스로 고쳐서 얘는 integral 지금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의 코사인 이엑스에 이걸 적분하는 불로 고쳐라고 그랬지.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분의 일 x에 적분하면 이분의 일의 사인 이엑스에 이엑스를 미분한 거 이분의 일 플러스 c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x 더하기 사분의 일에 사인 이엑스 플러스 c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 가셨어요? 그죠? 징글징글하네요. 징글징글합니다. 녹화는 잘 되고 있고요. 응? 자, 그 다음에 이 번 봐볼게. 자, 이 번 문제도 잘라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여라. 자, 이 번에 일 번 문제 봐보자. 이 번에 일 번을 보면 얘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 번에 일 번은 자, integral 이엑스 더하기 일의 일곱 제곱에 dx니까 얘 적분하면 어떻게 돼? 팔분의 일에 이엑스 플러스 일의 여덟 제곱에 이거 미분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c. 그래서 얘는 십육분의 일에 이엑스 플러스 일의 여덟 제곱 플러스 c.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아셨죠? 그지? 자, 그렇고요. 이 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 integral 이의 이엑스승 마이너스 삼의 이엑스승 dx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한번 바라볼까? 자, 해봐봐. 얘를 에프엑스라고 바라봤어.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이엑스승이지. 그럼 얘는 이엑스승 주고 이분의 일 이렇게 줘버리면 얘가 뭐가 돼? f prime x 이렇게 돼버리는 거잖아. 에프엑스분의 f prime x니까 얘는 이분의 일의 ln의 절대값 이의 이엑스승 마이너스 삼 플러스 c 이렇게 적분돼버린다 이 소리네. 자, 여기다 절대값을 쳐주는 이유는 진수 조건 때문에 그런다는 거 꼭 기억합시다. 알겠죠? 이해 갔지? 그지? 그래요. 이건 치환적분입니다. 기본 개념이.
자, 그렇고요. 삼 번 봐볼까요? 자, 삼 번 봐보자. 삼 번에 integral x분의 lnx 플러스 일의 dx 이렇게 됐어. 그럼 얘는 integral 얘를 이렇게 생각해볼게요. x분의 일 lnx 플러스 일의 dx. 자, 여기 봐봐. 선생님 치환적분 빠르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었지? f prime x에 이거 기억하라고 그랬죠? fx에 n제곱의 dx 이런 꼴이면 얘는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fx에 n 플러스 일승 플러스 c 이렇게 바로 적분내버린다고 그랬지? 그럼 여기 봐봐. 얘도 이렇게 바라봐보자. 내가 이걸 에프엑스라고 바라봐봤어. 그럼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되냐? 얘가 돼버리죠. x분의 일이. 그럼 얘는 그냥 이것만 적분하면 되는 거야. 이분의 일에 ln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이해 갔습니까? 음? 삼 번의 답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해 갔어? 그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봐볼게요. 자, 사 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 integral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의 dx죠. 자, 이걸 뭐라고 그랬어? 부분분수의 적분법이라고 그랬지. 오케이? 자, 뭐 치환적분도 안 되고 뭐가 안 돼. 그런데 얘는 여기 봐봐. 얘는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분의 일의 dx야. 그럼 여기가 상수 형태니까 여기 봐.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분의 일을 이항 분리하면 어떻게 돼버리냐? x 플러스 일에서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된다 소리죠. 그러면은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된다 소리잖아. 그러면은 이분의 일 앞으로 나가면 integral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에 dx 이렇게 된다 소리지. 그러면은 이분의 일에 얘 적분하면 ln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ln의 절대값 x 플러스 일 플러스 c 이렇게 된다 소리죠. 그러면 이분의 일에 ln의 절대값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c. 자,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써주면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갔습니까? 그지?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이요. 자, integral 얘는 탄젠트 x분의 시컨트 제곱 x의 dx야. 그럼 얘는 어떻게 바라 보자마자 얘를 에프엑스라고 생각했어. 그럼 얘를 미분하면 탄미섹승이지. f prime x 이렇게 돼버리네. 그럼 얘는 적분하면 ln의 절대값 탄젠트 x 플러스 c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가졌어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문제. 자, integral x 곱하기 코사인 x의 dx가 있어요. 자, 얘는 무슨 적분이냐 지금? 부분적분이죠. 자, 사랑해요 엘지 이에프 소나타 별이 한 개. 선생님 이거 엄청 강조했었어요. 네? 자, 그러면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사랑해요 엘지. 자, 일 엑스 엑스제곱 이에프 소나타 별이 한 개, 그 다음에 여기 사인 코사인. 됐지? 얘는 뭐 하기 쉬운 놈? 뭐 하기 쉬운 놈이라고 그랬어? 미분하기 쉬운 놈. 얘는 뭐? 적분하기 쉬운 놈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코사인하고 x, 코사인하고 x 나왔으니까 코사인이 이엑스승에 더 가까우니까 얘는 f'x가 코사인 x. f'x는 왼쪽 하단, gx는 오른쪽 상단. 그 다음에 얘는 적분하기 쉬운 놈이니까 얘는 적분하면 사인 x고 얘는 미분하면 뭐가 되냐? 일이 된다, 이러지. 그 다음에 일 번. 일 번 하면 어떻게 돼? x 곱하기 sin x 마이너스 integral 이 번 sin x의 dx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x 곱하기 sin x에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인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코사인 x 플러스 c. 이해 갔어요? 그래서 x 곱하기 sin x 더하기 코사인 x 플러스 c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죠? 그래. 자, 그렇고요. 녹화는 잘 되고 있습니다. 선생님 이거 노이로제에 걸렸어요. 요새. 날아간 게 너무 많아서 모든 강의마다 얘기하고 있는 것 같네. 삼 번 문제로 볼게. 으, 적분 계산이 정말 거지 같아요. 자, 봐봐. 삼 번에 일 번부터 볼게. 이제 정적분이네요. 자, 정적분입니다. 선생님 이거 끝까지 계산 안 해줍니다. 알겠어요? 자, 일 번 봐봐. integral 일에서 사까지 얘는 일단은 x분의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사 엑스 마이너스 사 루트 x 플러스 일에 dx 이렇게 되네. 맞지? 이해 갔어요? 그럼 얘는 integral 일에서 사까지 얘는 어떻게 되냐? 사 마이너스 얘 계산하면 어떻게 돼버리냐? 루트 x분의 사 이렇게 돼버리지. 그 다음에 x분의 일에 dx. 오케이? 이해 갑니까? 그쵸? 오, 그래요. 그러면 여기 봐봐. 얘 적분을 하면 어떻게 되냐? 사 적분하면 사 엑스지. 예? 그 다음에 x분의 일 적분하면 ln 절대값 x. 여기까지는 다 알 것 같아. 여기에서 조금 계산해봐야죠. 여기 봐봐. 얘는 마이너스 사가 있고 원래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그럼 얘 적분하면 마이너스 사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일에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잖아. 예? 그럼 얘를 계산하면 뭐가 돼버리냐? 플러스 팔에 얘는 루트 x 이렇게 돼버리네. x의 이분의 일 제곱 돼버리니까. 오케이? 이해 가요?
잠깐만. 이분의 일, 여기 마이너스구나. 여기 마이너스야. 미안해. 이거 마이너스입니다. 예? 그래서 사 엑스 마이너스 팔 루트 x 엘엔의 절대값 x 사에. 그러면은 윗끝 넣어서 아래끝 넣어서 뺀 거 계산하면 이 답이 이 엘엔 이 더하기 사 이렇게 나온대. 알았어요? 이거 산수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돼요. 나는 몰라. 에? 이거 계산 너희가 해야 돼. 알겠어? 산수는 알았지? 아휴, 징글징글 하겠다. 나는 몰라 그런데. <laughs> 자, 이 번 문제 가볼게요. 이 번은 정적분입니다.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어머? 얘는 부분수 분수의 적분이고 뭐가 되는 거야? 이항분리 되는 거지. 지금 이항분리를 할 때 여기 봐봐. 선생님이 여기 봐봐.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있으면 여기가 비에이면 b가 a보다 크게 만들어라 그랬죠. 그러면은 여기 봐봐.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바꾼 다음에 여기서 a 빼면 뭐가 되냐? 일 돼버리잖아요. 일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계산이 한 번 더 할 필요가 없겠죠. 그치? 그래서 이거 꼭 바꿔주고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dx 이렇게 되면 되시죠. 그러면은 자, 엘엔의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엘엔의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의 영에서 일까지. 오케이? 이해갑니까? 아래 끝, 위 끝? 네? 그래서 계산을 하면 엘엔에 일 넣으면 어떻게 되냐? 이 마이너스 엘엔의 일에 마이너스 영 넣으면 엘엔 삼 마이너스 엘엔 이. 이거 산수 끝까지 잘해야 돼요. 알겠어요? 영 돼버리고 이거 선생님 처음으로 한 번만 해줄게. 그러면 답이 어떻게 되니? 이 엘엔 이에 선생님 계산 잘했냐? 선생님 계산이 또 이게, 이게 문제라니까? 이 엘엔 이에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엘엔 삼 맞지? 어, 그러면은 엘엔 사 마이너스 엘엔 삼이니까 엘엔의 삼분의 사. 계산 잘했어요? 네? 오랜만에 한번 해줬네. 나 이제 안 할란다. 네? 계산 안 할란다. 네? 안 할란다. 자, 그 다음에 계산 틀리면 겁나 창피하거든. 자, 삼 번 문제 봐보자. 자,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의 이의 x승 더하기 삼의 x승의 디엑스야. 원래 이렇게 아래 끝과 밑끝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면 여기가 우함수, 기함수 봐야 되는데 이건 전혀 뭐 그런 거 아니네. 그러면 얘는 여기 봐. 적분하면 이의 x승에 얘는 삼의 x승 곱하기 엘엔 삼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예? 그래서 산수만 잘 하세요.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삼 엘엔 삼분의 팔 이렇게 나온대. 자, 여러분 이건 윗끝 넣어서 빼기 아래끝 하는 건데 이거 이거 답이 여기에 나올게끔 항상 이거 산수 잘 해봐야 돼. 로그의 성질 산수 이건 잘해야 됩니다. 자기가 해야 돼요. 예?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봐봅시다. 자, integral 영에서 삼분의 파이까지의 시컨트 제곱 x의 dx입니다. 그럼 얘는 적분하면 탄미 섹승이니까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니까 시컨트 제곱 x를 적분하면 탄젠트 x가 되고 영에서 삼분의 파이. 아, 선생님 이건 계산해 줄게. 탄젠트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탄젠트 영. 네? 탄젠트 육십 도니까 얘는 뭐가 돼요? 루트 삼 빼기 영이니까 루트 삼. 이해 갔죠? 오, 선생님 겁나 친절하지? 네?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자, 그렇고요. 자, 또 녹화는 잘 되고 있죠. 자, 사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이 참 거지 같네요. 사 번 봐볼게. 사 번도 잘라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에서 얘기하고 싶은 거 지금 뭐냐면, 치환적분과 치환적, 치환적분의 정적분과 부분적분의 정적분을 얘기하고 있는 문제야. 자, 일 번 봐봐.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x 곱하기 루트 x 마이너스 일의 dx죠. 오케이? 자, 사 번 문제. 자, 그렇다면 얘는 뭐 치환적분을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니까 진짜로 뭐 치환해봐야 되겠네. 얘는 뭘 치환하는 거야? 루트 x 마이너스 일을 t라고 치환해보자. 이거를. 이거 근호 안에 있는 걸 치환해도 되고 너희 마음대로 하세요. 그러면 여기서는 아래 것 위 것을 바꿔줘야 되지, 치환을 하면. 그럼 x가 적분변수가 dx냐. x가 일 넣으면 t는 영 되고 x에 대해 이를 넣으면 t는 뭐가 돼? 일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여기에 식에서 할 수 있는 거. 얘를 양변 제곱하면 x 마이너스 일은 t제곱이니까 x는 뭐와 똑같아? t제곱 플러스 일이죠. 맞지? 이해 가니? 이해 갔어? 그러면 자, 여기에서 양변을 여기에서 x로 미분하면 일은 이티인데 나 지금 t를 x에 관해서 미분했다. 그래서 dx는 뭐하고 똑같아? 이티 dt. 자, 이것도 먼저 알고 가자. 그럼 이제 끝났어. x 대신에 t제곱 플러스 일 넣고, 자, 루트 x 마이너스 일 대신에 t 넣고 dx 대신에 이티 dt 이렇게 넣으면 된다 이 소리죠. 그러면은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이티의 제곱에 t제곱 플러스 일에 dt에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그러면 이티 네제곱 더하기 이티 제곱에 dt 이걸 적분하는 문제가 돼버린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그러면 얘는 뭐 이로 빼주면 티 네제곱 더하기 t제곱이니까 얘는 오분의 일의 티 다섯 제곱에 t제곱은 삼분의 일의 티 세제곱에 영에서 일까지 이것만 계산하면 된다 이 소리죠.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그치? 이거 산수해 보면 십오분의 십육이 나온대요. 알겠어? 산수 잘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셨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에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x 플러스 일분의 사인 x의 dx야. 그러면 일단 이게 빨리 할 수 있는지 바라봤어. 자, 얘를 에프엑스라고 생각했어. 그럼 얘를 미분하면 뭐 돼? 코미 마사지. 그러면 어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주고 마이너스 해주면 여기가 f prime x 꼴이 된다 이 소리죠. 그럼 여기 봐봐. 얘는 마이너스에 그럼 적분하면 ln의 절대값 코사인 x 플러스 일에 여기서 이렇게 바로 해버리는 건 자 고칠 필요가 없어요. 한 방에 할 수 있다 이 소리지. 선생님 이것 때문에 치환적분을 빨리 할 수 있는 꼴은 꼭 외우라고 그랬어. 자, 이렇게 치환적분 한 번 하는 건 아래 거 위 거 바꿀 필요 없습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것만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세요. 아, 찝찝했으면 계산해 줄게. 마이너스 ln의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뭐 어떻게 되냐? 영이지. 일에 <clears throat> 그쵸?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쳐야 되겠다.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놓고 ln 이 파이가 이거고 마이너스 영 넣으면 어떻게 돼? 코사인 이 이렇게 돼버리지? 그래서 얘는 얘가 영 돼버리죠? 그러면 얘는 ln 이. 얘 답이 ln 이. 얘 끝까지 좀 이거 계산 잘해야 돼요. 네? 쉬운 게 아니야. 네, 계산 실수해서 틀리면 큰일 나. 선생님 맨날 엄청 틀렸었어 이거. 자, 삼 번 보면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ln의 오엑스의 dx야. 오케이? 자, 여러분 이거 혹시 좀 헷갈리잖아. 이거 헷갈리는 애들이 되게 많아, 많더라고. 얘 봐봐. 얘는 일에서 이까지 어떻게 돼? ln 오 더하기 ln x잖아. 맞지? 이해 가니? 그쵸? 그럼 여기 봐봐. 이렇게 생각하면 음, 선생님이 lnx의 dx는 이건 좀 외우라고 그랬잖아. 이건 뭐라고 그랬어? 부분적분이고 x lnx 마이너스 x 플러스인데 이건 꼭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야. 너무 자주 나오니까. 그럼 ln 오는 뭐냐? 상수란 말이야. 왜 적분하면 어떻게 돼? ln 오엑스에 lnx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x lnx 마이너스 x지 일에서 이까지. 이렇게 하면 계산이 훨씬 빨라지잖아. 이해 가니 선생님 말? 선생님 말 이해 가요? 네? 그래서 이것만 계산해주면, 이거 계산하면 이 마이너스 일에 ln 오 더하기 일 이렇게 된대. 네? 그냥 그래서 계산만 하는 거야. ln 오 이에 아 내가 왜 이렇게 찝찝하지? 이 마이너스 이에 맞죠? 마이너스 ln 오 영, 영 돼버리고 마이너스 일 돼버리죠. 그치? 그러면은 ln 오 이 마이너스 ln 오에 없어져 버리고 플러스 일 돼버리니까 이거 정리만 하면 이 빼기 일에 ln 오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어요?
설마 이해 가지? 선생님이 뭐 잘못했냐? 이거는 여기 뭐 여기 주위에 ln 이게 이게 상수야. ln 오엑스야. 이거 이거 여기 봐봐. 이거 주의해야 되겠다. 이거 이게 지금 ln 곱하기 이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빼줄 수 있는 거야. ln 오로 빼줄 수 있는 거야. 이 빼기 일로. 알았어? 얘들아, 이거 진수에 있는 게 아니야. x가 이거 진수에 있는 게 아니다. 이거 주의해야 돼. 이거 진수에 있는 게, 선생님 이거 ln 오 더하기 ln 이 아니야? 알겠어? 이거 상수야 지금. 알겠지? 이거 주의해야 되겠네 이거. 이렇게 적분하면. 알았어요? 우와, 이렇게 친절한 선생님 만나기 힘듭니다. 만나기 힘들어요. 자, <laughs> 사 번 봐보자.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x 곱하기 이의 x승의 dx. 얘가 얘는 항상 얘 이엑스가 이거 나오면 이게 fx, f'x, 이의 fx 꼴이면 이 꼴이면 치환적분이고 이 꼴이 아니면 부분적분이라고 그랬죠. 왜냐면 그 꼴이 아니니까 부분적분. f'x는 어떻게 됩니까? 이엑스에 gx는 x, 이에프 소나타 별이 한 개 사랑해요 엘지. 네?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이엑스승이고 얘는 미분하면 g'x는 뭐가 되냐? 일 된다 이 소리지? 일 번 x 곱하기 이엑스승에 일에서 이까지 마이너스 integral 일에서 이까지의 이 번 이엑스승의 dx. 그러면은 이, 이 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에 마이너스 이의 x승에 일에서 이까지죠. 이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자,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지. 그럼 이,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요게 답이 된다 이 소리네. 어? 선생님 뭐 산수 잘못했니? 응? 사 번에 답을 뭐 잘못했냐? 이 곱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 이 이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이 잘했는데? 무슨 잘못을 했어? 이 마이너스 이 제곱 아니야? 왜 답이 이 제곱이야? 음, 내가 뭔, 뭔 산수를 잘못했을까? 여기서 뭔 산수를 잘못한 것 같은데? 아, 짜증나.
<laughs> 봐. 일에서 이, x의 dx. 여기까지는 잘했어. 실수한 게 없는데? 넌 잘했어요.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의 일 제곱 마이너스 이의 x승의 일에서 이까지 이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얘는 어떻게 돼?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일 제곱. 응. 그러면 자, 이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플러스 이. 오, 그러네. 이 제곱. 이렇게. 와, 아무튼 산수 잘하세요. 네? 알겠습니까? 네, 답이 이의 제곱. 이게 산수가 한번 삼천 퍼센트 가면 그때 잘 안 보여. 알겠어? 네? 꼭 산수 잘해라. 네? 알겠어요? 자, 고생하셨습니다.